뭐가 이렇게 뚝 소리 나요? 여기서 핸들에서 뚝 소리 나요? 뭐가? <laughs>
주차 중 모션 감지 녹화 열 건 이상과 충격 감지 녹화 두 건 발생하였습니다. 상시 녹화를 시작합니다.
스포티지 이십 년식 스마트키 제작입니다. 뭐, 왜 찍는 줄 알아요? 유튜버예요.
아, 유튜브 하시구나.
<laughs> 유튜버.
다양하게 많이 하시네요.
예?
다양하게 많이 하세요.
제가 수입차도 오고 막 다 나와요. 그 전화번호를 치면.
어,
제가 전화번호를 드릴 테니까.
네.
어.
아, 네.
예. 거기 그, 예. 스포티지 이십 년식 스마트키 제작입니다. 천육백에 일삼공사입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우편으로 보내든가 갖다 드리던가 할게요.
아, 네네네.
예. 천육백에 일삼공사입니다. 감사합니다.